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4월 등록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Were you breathing deep just to fight the fear that wouldn't fade away?
주행거리는 약 13만 8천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트렁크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여전히 아직까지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아마 신차가 대비해서 저렴한 금액과 높은 만족감 때문일 텐데요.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정해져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케치하거나 스케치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대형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제네시스의 EQ900 차량일 텐데요. 그만큼 신차가 대비해서 충분히 빠진 금액과 이 차량을 운영함에 있어 편안한 만족감 때문에 꾸준하게 사랑을 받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차량은 각종 오일류를 포함해 소모품 교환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운행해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차주분의 꾸준한 관리로 전체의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아직까지도 디자인이나 성능을 따져봤을 때 타 차량에 비해 너무나 우수하기 때문에 꾸준한 인기가 있는 사실인데요.
시세 대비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평소 저렴한 준대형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들어갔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에서 50 들어갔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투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 와서 구호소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3만 8,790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전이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설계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실패되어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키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차량 옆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DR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랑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될 수 있는데요. 뒷좌석 고스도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역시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지만 심하게 오염되거나 해진 곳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프로젝터 에어컨 이용할 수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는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의 꾸준한 관리로 정말 기름만 넣고 타도 되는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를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는 없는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